안녕하세요. AI 겸임교수 이종범입니다. 오늘 대단한 게 하나 발표가 됐는데요. 바로 오원이 드디어 발표가 됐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오원 프로라는 게 또 발표가 됐는데요. 이 오원 프로는 기존에 있었던 요금제인 챗지피티의 유료 버전에 더해서 어, 월 이백 달러짜리, 월 한 이십, 삼십만 원 정도 되는 돈을 주고 어, 구독을 하는 형태의 plan이 나왔습니다. 과연 얼마나 대단하길래 어, 월 이십 달러도 부담스러운데 이백 달러짜리를 만들어냈을까요? 제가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챗지피티로 들어가시면은 여기에 o1 모델이 출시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 지금 preview가 사라지고 지금은 o1 미니와 오원이 어, 나와 있습니다. 이 o1 같은 경우는 어, 여기다가 이제 질문을 하면 답변을 해주겠지만은 그 파일 첨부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이제 파일을 넣고 그거에 대한 비전 기능이라든지 아니면 피디에프를 읽어주는 것도 할 수가 있게 됐죠. 아, 근데 어, 제가 한번 그 이 유튜브에 나왔던 것을 한 돌려봤는데요. 이 지금 제가 촬영 시점에서 두 시간 전이니까 한 새벽 네 시쯤에 어, 요 영상이 발표가 됐거든요. 십이 일 동안 하나씩 하나씩 새로운 거를 뭔가 내놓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번에 내놓은 거는 어, 오원과 그리고 o1 pro mode 요 두 가지를 어, 선보였는데요. 여기에 여러 가지 벤치마크에 대한 것들을 보여주는데 일단 뭐 오원이 월등히 좋다. 어, 사람보다 훨씬 낫다. 이 전문화된 그런 박사급의 사람들보다 훨씬 더 좋은 성능을 보여준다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에 어, o1 pro mode는 더 좋아요. 어, 그래서 이 오원 프로가 어떨지 너무 궁금한데요. 여기에 보시면 여러 가지 벤치마크에서 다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어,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 네 분이 나와서 설명을 하는데 이분은 한국 분이세요. 그래서 정말 자랑스러운 한국인 오원을 만드는 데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분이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시연을 보여주는데요. 어, 그 원래 물리 쪽을 전공을 하셨나 봐요, 박사를. 그래서 열역학 쪽을 뭐 공부하셨다고 하는데, 그래서 뭐 우주에서 이제 이 데이터 센터를 건립을 할 때에 뭐 하는 그런 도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손 그림으로 쓰고, 어, 여기에다가 이게 어떨지에 대해서 어, 물어봤는데 그 답변이 나오는 거를 어, 보여줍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똑같이 한번 해봤는데요. 보면은 어, 여기에 제가 이거를 캡처를 해가지고 어, 요 내용을 한글로 적었어요. 여기 쓴 게 공간에서, 우주 공간에서 데이터 센터의 단순한 도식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이 근거를 제시하라고 하면서 데이터 센터에 필요한 라디에이터 표면적의 하한을 추정해라 라고 하면서 태양과 깊은 우주를 어떻게 다루는지, 열역학 제일법칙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어, 일단 저는 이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laughs> 어, 물리이기 때문에. 어, 근데 이제 여기에서 십일 초 동안 o1 모델을 사용했을 때, 어, 십일 초 동안 생각을 했었고 거기에 대한 답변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 정말 박사급의 지식을 가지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어, 열역학 제일 법칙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그래서 추정 법칙을 이렇게 도식까지 만들어줍니다. 어, 그래서 이거는 이제 오원의 어떤 성능을 평가할 때 대부분 다 코딩이라든지 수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어, 이런 문제에 대해서 잘 푸는 것 같아요. o1 Pro는 어, 훨씬 더 이런 문제를 잘 풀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게 plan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어, 비즈니스는 그대로지만은 개인 같은 경우는 플러스 모델, 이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건데요. 어, 여기는 지금 나와 있는 게 o1 및 o1 미니에 대해서 제한적인 액세스를 갖게 하겠다 라고 했는데 여기는 어, 무제한 액세스다. 이게 다른 점이고요. 플러스의 모든 기능이 플러스 시키고 거기에다가 고급 분석 모드가 어, 플러스에서는 사십, 하루에 사십오 분 제한이 있었는데 무제한 액세스를 할 수 있고, 어, 거기에다가 o1 Pro에 대해서 어, 제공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가격이 열 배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떨지 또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한번 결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세금까지 포함을 해서 어, 이렇게 되네요. 근데 저는 이제 기존에 플러스를 구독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오 달러가 그 할인이 된 건 아니고 이제 마이너스 된 건데, 실제로 여러분 결제하실 때는 이백이십 불이 되겠죠. 이백이십 불이면은 네, 요즘 환율도 안 좋은데 <laughs> 아, 삼십일만 원입니다. 삼십일만 원. 예. 여러, 저도 궁금하기도 하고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한번 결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제가 완료됐고요. 어, 이제 보면은 어, 여기 오원이라고 오원 프로라고 <laughs> 적혀 있진 않네요. 아, 리셋을 하니까 보이네요. 자, 이제 바뀌었습니다. 어, o1과 o1 미니와 o1 pro mode가 이렇게 들어왔네요. 어, 그래서 여기 o1 Pro를 선택을 하고 아까 똑같은 문제를 풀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아까 그 보셨던 그 문제를 똑같이 풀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로운 게 나오는데요. 어, 이런 식으로 thinking에 대해서 박스가 나오네요. 어, 데이터 센터 열역학 분석 thinking 해놓고 아까는 그냥, 어, think만 나왔었는데 이렇게 박스가 나옵니다.
그래서 아까 그 이 설명에 보면은, 유튜브 설명에 보면은 뭐 여기에다가 이제 아재 개그 같은 거를 넣어놓겠다. 이게 기다리기 지루하니까 뭐 이런 얘기 농담처럼 한 것 같은데 실제 들어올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 세부 정보를 보면은 어떤 생각을 하는지가 나오겠죠. 어, 꽤 오랫동안 지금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요. 어, 제가 그 이거 일부러 스킵하지 않고 얼마나 오랫동안 얘가 생각을 하는지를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생각을 한다는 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사람이 해야 되는 생각을 얘가 대신 해주는 거잖아요. 이 에이아이라는 거 자체가 사람의 뇌를 그 대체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어, thinking이라는 요거 자체가 굉장히 의미를 갖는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 사람이 생각할 거를 얘가 대신 생각을 해준다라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저는 월 이백 달러를 내고 있는 겁니다. 자, 나왔는데요. 어, 얘가 어떻게 생각했는지 안 나오네요, 이거는. 네, 일단은 일 분 동안 생각을 했어요. 일 분 십이 초 동안 생각을 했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답변이 이렇게 나옵니다. 어, 뭐가 더 좋은 건지는 이게 내용을 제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잘 모르겠는데요. 자, 이게 o1 Pro mode로 한 거고 요게 오원으로 한 건데 여기는 십일 초 동안 생각을 했었고, 어, 답변에 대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단순화된 가정에 대한 근거라고 해서 이렇게 썼는데 여기에는 그런 내용은 없고 가정한 상황이라는 게 되어 있죠. 좀 더 구체적으로 써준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문제에 필요한 라이트, 라지, 라디에이터 면적 추정 한, 어, 그거를 여기는 없었는데 새로운 게 여기다가 넣어놨네요. 그래서 여기는 바로 문제에 대한 답으로 이제 들어갔고요. 추정의 한, 추정의 법칙을 여기다가 밑에다가 따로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여기에 먼저 문제에 필요한 라디에이터 면적 추정에 대해서 한에 대해서 수식을 이렇게 만들고, 그리고 답변을 줍니다. 어, 여기도 똑같이 태양, 깊은 우주 이렇게 여기가 좀 더 구체적으로 더 길게 얘기해 준 것 같긴 합니다. 내용은 모르겠지만. 그리고 열역학 제일법칙에 대해서도 좀 더 여기가 짧게 써줬죠. 그리고 정리도, 어, 정리도 얘가 더 짧게 써줬는데, 이게 내용 쪽으로 봤을 때는, 어, 이쪽이 더, 어, 좀 더 정확하다고 아까 벤치마크 결과에서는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뭐 하나 제가 알만한 내용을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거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십 대 한국 여성을 위한 클렌징 화장품을 판매하고 있는데 이에 대한 마케팅 전략과 각 채널별 컨텐츠 전략에 대해서 알려줘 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어, 확실히 어, 여기 나오는 게 다르네요. 얘는 이 초 동안 생각을 하고 꽤 오랫동안 생각을 합니다. 여기 세부 정보를 눌러볼게요. 뭐 나오진 않네요. 아직까지 나오진 않는 것 같고요. 지금 여기는 벌써 나왔는데요. 마케팅 전략 개요, 브랜드 포지셔닝을 확립하고 페르소나를 설정하고 유에스피 강조하고 가격 프로모션, 그 다음에 소비자 커뮤니티 씨에스 강화. 그래서 인스타그램과 틱톡과 유튜브, 네이버 블로그, 커뮤니티, 화해, 오, 이거 괜찮은데요. 어, 그래서 종합적으로 이렇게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그 o1 Pro mode는 삼십일 초 동안 생각을 했는데요. 어, 여기랑 좀 다른 점은 타겟 고객의 특성을 먼저 파악을 합니다. 어, 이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제가 실제로 마케팅을 할 때에도 타겟 고객의 특성을 먼저 파악을 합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게 첫 단추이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어떤 전략이 나오게 되는데요. 어, 현재 타겟 고객의 특징에 대해서 이십 대 여성의 특징을 쭉 설명을 합니다. 어, 브랜딩 포인트도 얘기를 해주고 거기에 대한 마케팅 전략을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인플루언서와 협업을 하고 브랜드 스토리텔링을 하고 경험 마케팅과 어, 유지씨를 활성화시킨다. 요 결과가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요쪽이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각 채널별 컨텐츠 전략을 보면은 여기도 어, 인스타그램, 유튜브, 틱톡, 블로그, 어, 웹사이트 이렇게 제공을 하고, 여기 이쪽과 다른 점은 이제 커뮤니티가 빠졌네요. 요 결과는 실은 저는 요 오원에 또 한 표, 한 표를 던지고 싶어요. 왜냐면 화해 앱 이런 커뮤니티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여기에는 그런 게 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각 채널별 컨텐츠 전략을 보면은 여기에 어, 제품 감성 이미지, 영상, 인플루언서 협업 컨텐츠 이렇게 하겠다. 여기는 미니멀하고 감각적인 브랜드 이미지, 비주얼 중심으로 하겠다 라고 했는데, 어, 컨텐츠 전략에 대해서는 뭐 여기는 일단 다른 점은 성과 측정을 어떻게 할 건가가 나왔고요. 여기는 이제 컨텐츠에 대한 것만 나왔어요. 그래서 두 개를 봤을 때는 내용은 비슷한데 어, 이런 성과 측정이라는 것까지 생각해 줬다는 게 좀 더 왼쪽 결과가 오원 프리뷰, 아, 오원, 어, Pro mode가 훨씬 더 좋은 결과처럼 보입니다. 어, 그래서 커뮤니티가 없는 건 좀 아쉽네요. 그리고 나서 실행 관리 계획까지 얘는 얘기를 해줬고요. 어, 어, 여기도 써줬네요. 그래서 컨텐츠 캘린더 운영하고 데이터 분석을 통한 피드백, 고객 피드백 적극 수용, 프로모션 연계. 여기는 스토리텔링, 일관된 비주얼, 어, 인플루언서 마케팅, 데이터 기반 개선. 어, 내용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그 어떤 고객의 funnel 구조에 따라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이쪽에서는 그냥 그런 거, 그런 얘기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아쉬운 점도 있긴 하지만은 o1 Pro mode가 훨씬 더 마케터에 가까운 대답을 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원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o1과 o1 Pro mode 요 두 가지가 나왔는데 o1 Pro mode를 제가 결제를 해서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월 이백 달러인데 어, 그 정도 성능이 나올 것인가는 제가 좀 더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o1과 o1 Pro mode와 어, 결과가 o1 Pro mode가 조금 더 좋긴 하지만 큰 차이를 보이진 않고 있습니다. 오원이 더 좋은 면도 실은 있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이거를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어, 그리고 그 이 플러스 모델 같은 경우는 오원을 사용하는 게 일주일에 이렇게 제한이 되어 있죠. 오십 회인가로 제한이 되어 있는데, 어, 이 Pro mode는 이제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어, 그나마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과연, 어, 열 배의 가치를 더 해줄지 그거는 좀 더 써봐야 알 것 같고요. 어, 그 부분은 제가 써보고 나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촬영을 하면서 좀 놀라웠던 점은 어, 생각을 굉장히 오랫동안 하더라. 어, 그 안에 여러 가지 프로세스가 돌아가고 있을 텐데 어, 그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점점점 오래 생각을 하면 할수록 사람과 비슷한 사고방식을 갖게 된다는 그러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어, 그럴, 그래서 월 이백 달러라는 어, 이 가격을 책정한 게 아닌가 싶은데요. 어, 원래는 이천 달러라는 가격을 설정하기로 했다는 루머가 돌았었는데, 어, 결과는 이백 달러였습니다. 이천 달러가 나왔었다면은 실은 그거는 굉장히 큰 위협이 될 만한 에이지아이의 어, 성능까지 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어, 거꾸로 한번 생각해보면 야, 이백 달러 비싸다, 이천 달러 비싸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플러스 모델 같은 경우는 월 이십 달러잖아요. 월 이십 달러의 성능을 한번 생각해 보자면은 실은 월 이십 달러가 아니라 거의 한 제가 체감하기로는 어, 월 이백만 원 이상의 효과를 저는 받고 있거든요. 어, 거의 직원 한두 명을 대체하는 그러한 느낌을 받고 있고 실제로 그렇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백 달러로 됐을 때, 어, 그때는 좀 느낌이 다를 것 같아요. 실은 이천 달러짜리가 나오길 기대했습니다. 그러면 한 사람의 몫을, 어, 대신할 수 있다는 어떤 자신감의 표현인 거잖아요. 그게 한 사람이 아니라 열 사람 분을 해낼 거라고 생각을 했었고, 근데 그게 이제 이천 달러가 아니라 이백 달러짜리로 나왔기 때문에, 어, 적어도 지금보다는 열 배의 성능은 보여주지 않을까. 그러니까 제가 기대하는 바에 의하면은, 어, 이천만 원 상당의, 어, 비용 효율을 주어줘야만 되는 거죠. 그걸 기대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은 아, 제가 한 사람에서 두 사람 정도를 대체했던 게 기존의 플러스 모델이라면 요번에는 열 배이기 때문에 최소한 열 명에서 스무 명 정도의 역할은 얘가 해줘야, 어, 그래야 좀 더, 어, 이 가격에 대한 어떤 그 자신감을 제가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그런 자신감에서 내놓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십이 일 동안 매일 이런 거를 하나씩 하나씩 배포를 하겠다고 지금 발표를 했고, 어, 내일 예고한 거는 개발자를 위한 거를 발표한다고 했는데 아마도 이제 에이피아이 쪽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앞으로 오원에 그 이제 파일 추가는 됐는데 웹 검색은 아직 안 되거든요. 서치 지피티는 안 되는데 서치 지피티도 추가를 하겠다고 영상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어, 이 서치 지피티가 들어가면은 오원과 오원 프로가 훨씬 더 막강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검색을 통해서 한다는 얘기는 좀 더 최신 출처를 얘기해 준다는 거고, 엘엘엠의 가장 큰 단점 두 가지인 이제 hallucination과 또 최신 정보를 모르는 이 두 가지 문제를 어, 어느 정도 보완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서치 지피티와 오원 혹은 오원 프로 모드가 어, 같이 붙는다면은 어, 훨씬 더 활용성이 높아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을 대신해서 그것보다는 그냥 제가 실은 궁금해서 월 이백 달러짜리를 결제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한번 결제를 해보시겠습니까? 아하. 하루하루 이렇게 빠르게 변해가는 이 트렌드를 어, 어떻게 우리가 따라잡을 수 있을 것인가? 예, 제 유튜브를 보-, 봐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빠른 정보를 전해드리겠고요. 어, 그리고 제가 또 강의도 준비한 게 있거든요. 이 프로필에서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아니면 고정 댓글에 있는, 어, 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제가 준비한 강의도, 어, 보실 수 있습니다. 제 강의는 매달 업데이트가 되고요. 이런 최신 정보들이 수시로 업데이트가 되니까요. 좀 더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강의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